안녕하세요. 유튜브 넘버원 축구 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사 회차 결과 일 등이 여섯 명이 나오셨고, 제가 최종픽 영상에서 공유드렸던 삼만 육천 원 최종픽은 사 등에 적중을 하면서 GOAL때리는TV 가족분들께 도움이 되어드린 것 같습니다. 지난 일 회차에 공유드린 최종픽 삼 등 적중에 이어서 사 회차에서도 삼만 육천 원으로 사 등 적중을 하다 보니까 멤버십 분들 중에 한 분께서 구만 육천 원 풀벳으로 좀 계속 공유를 해달라라는 요청이 있으셨는데, 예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을 텐데, 저는 제가 실제로 구매한 최종픽 하나만을 공유를 드리고 고민에 고민에 고민을 해서 선택한 게 삼만 육천 원 최종픽이면 삼만 육천 원 그대로 공유를 드리는 거고, 칠만 이천 원이 된다면 칠만 이천 원 최종픽 그대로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 고민에 고민을 해서 선택한 최종픽인데 굳이 왜 선택했는지 제대로 설명을 드릴 수 없는 픽을 추가해서 풀벳으로 공유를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제가 분석을 해서 선택한 최종픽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반 구독자분들께는 이렇게 최종픽을 드리고 멤버십 분들께는 이렇게 최종픽을 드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다르게 구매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건 뭐 여러 장 막 공유를 드린 다음에 얻어 걸리는 걸로 채널 홍보나 하고 그런 걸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최종픽 영상에 올려드리는 딱 한 장만 구매하고 있고, 멤버십 분들께는 전체 공개 영상에서 말씀을 안 드리는 다섯 여섯 경기를 포함해서 열네 경기 모두를 공유를 드리고 있고, 제가 구매한 최종픽이 등수에 적중한 게 아니면 따로 홍보도 하지 않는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걸 말하려고 영상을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당장 화요일 밤 열 시까지 축구토토 승무패 오 회차를 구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오 회차의 경우는 챔피언스리그 경기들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점과 챔피언스리그의 경우는 기본적인 경기력뿐만이 아니라 동기부여적인 측면도 굉장히 많이 경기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월 될 가능성이 크거나 아니면 정배 위주의 결과가 나오면서 적중자 수가 굉장히 많아서 돈이 안 되는 회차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오 회차 같은 경우는 소액으로 구매를 할 예정이고, 주말 축구토토 승무패 육 회차의 경우는 프리미어리그와 라리가 경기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포커스를 주말 축구토토 승무패 육 회차에 맞춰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중 축구토토 승무패 오 회차의 경우는 최종픽 영상을 따로 올려드리는 거 없이 화요일 오후 다섯 시 전까지 멤버십분들 전용으로 유튜브 커뮤니티에 최종픽 이미지 공유드릴 예정이고, 오늘은 챔피언스리그 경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 각 경기별로 동기부여적인 측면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려볼 예정입니다. 멤버십분들 전용으로 최종픽 이미지 올려드릴 때에는 경기를 분석하고 그걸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기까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점 알아주시고, 멤버십분들 전용으로 올려드리는 거에 대해서 뭐 악플 쓰시고 불평 불만 하시는 것보다는 프로토 구매하실 때도 최소한 오천 원 이상은 쓰시면서 한 달에 멤버십 가입 금액 사천구백구십 원도 쓰기 싫어서 악플 쓰고 불평 불만한다는 건 좀 아이러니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저렴한 가입 금액으로 편하게 시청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축구토토 승무패 오 회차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아직 구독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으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챔피언스리그의 참가 팀 수가 삼십이 팀, 서른두 팀에서 삼십육 팀, 서른여섯 팀으로 늘어났고 각 팀당 여덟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현재 모든 팀들이 각 여섯 경기씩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주중 경기를 포함해서 두 경기씩 남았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일 위부터 팔 위까지는 자동으로 십육 강에 진출을 하게 되고 구 위부터 이십사 위까지는 플레이오프를 통해서 십육 강 진출권을 다투게 됩니다. 플레이오프에서 구 위부터 십육 위까지는 시드를 받아서 유리한 위치에서 경기를 치르게 되고 이십오 위 이하 팀들은 모든 유럽 대회에서 탈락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전처럼 뭐 유로파 가고 유로파 컨퍼런스 가는 이런 강등 방식이 없어졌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현재 승무패에 들어온 팀들을 쭉 살펴보니까 이번 경기에 슬로반브 대 슈투트가르트의 경기의 경우는 슬로반브가 이미 승점 영 점으로 남은 두 경기에서 승점을 다 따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없다. 그래서 슬로반브의 패배 배당이 일 점 일팔, 거의 뭐 슬로반브의 패배가 확실하다라고 느껴진 토사장이 돈 안 주겠다는 얘기로 보이고, 가장 핵심 공격 자원인 바르세얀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의미 없는 경기에 에이스 자원을 무리해서 내보낼 일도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난주에 프라이부르크를 상대로 사 대 영 압도적인 공격력을 보여줬던 슈투트가르트가 승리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리고 팔 번 경기 라이프치히 대 스포르시피의 경기도 라이프치히가 승점이 영 점이기 때문에 승리를 해도 의미가 없죠.
다만 저는 좀 이 경기의 경우는 라이프치히의 에이스 공격 자원들인 벤자민 세스코 선수와 로이스 오펜다 선수가 퇴장 징계로 인해서 주말 리그 경기를 못 뛰었기 때문에 체력이 풀로 차있다라는 점에서 감독이 홈팬들 앞에서 아무리 동기부여가 없다고 해도 체력이 풀로 차있는 에이스 자원들을 좀 내보내서 무기력한 경기를 보여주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팔 번 경기는 라이프치히가 아무리 챔피언스리그에 동기부여가 없다고 해도 홈 경기에 주말 경기를 치르지 않은 에이스 공격 자원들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경기가 좀 판가름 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십이 번 경기에 셀틱 대 영보이스 경기, 이 경기에서 원정팀 영보이스 역시 승점 빵점으로 꼴찌이기 때문에 아무런 동기부여가 없는 경기인데다가 심지어 원정 경기다라는 점에서 이십일 위를 기록 중인 셀틱으로서는 영보이스 다음 경기가 아스톤빌라 원정을 가야 되기 때문에 영보이스를 무조건 잡아서 승점 삼 점을 채워놔야 플레이오프의 가능성이 보이는 상황이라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해야 된다라고 보여서 무난하게 좀 셀틱이 홈에서 승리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경기가 이번 회차에서 동기부여가 아예 없는 팀들의 경기들이고 나머지 경기들의 경우는 희박하더라도 동기부여는 모두 있는 경기들이기 때문에 경기력과 결장자적인 측면으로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좀 분석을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번 회차에서 가장 재미있을 것 같은 경기는 십 번 경기인 파리 생제르맹 대 맨체스터 시티 경기가 굉장히 보기에 재미있을 것 같은데, 파리 생제르맹의 경우는 주말 경기에서 뎀벨레 선수와 하키미 선수가 출전을 안 했었다라는 점과, 물론 뭐 뎀벨레 선수는 질병으로 출전을 안 했었죠. 질, 질병이라는 게 뭐 코로나 같은 건지 감기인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번 경기에 출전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뎀벨레 선수와 하키미 선수가 출전을 안 했었다라는 점과 이강인 선수와 네베스 같은 선수들이 풀타임을 뛰지 않고 교체 아웃이 됐기 때문에 맨시티와의 경기를 어느 정도 염두에 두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맨시티의 경우는 입스위치를 상대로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주면서 영 대 육 대승을 기록을 했고, 홀란드, 필립 포덴, 데브라이너, 코바치치, 마누엘 아킨지 같은 선수들을 후반전 얼마 안 돼서 모두 교체를 시켜줬기 때문에 양팀 모두 이번 챔스 경기를 어느 정도 의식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아마 불꽃 튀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저희가 경기를 라이브로 직관을 하면, 라이브로 경기를 보게 되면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그리고 구 번 경기 샤흐타르 도네츠 대 브레스트의 경기는 샤흐타르 도네츠가 우크라이나 팀이기 때문에 전쟁으로 인해서 홈에서 경기를 치를 수가 없어서 독일의 샬케 공사의 홈 구장으로 쓰이는 펠틴스 아레나에서 경기가 치러진다라는 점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경기력적인 부분을 빼고 동기부여적인 측면이나 뭐 이건 말씀드려야겠다 생각했던 사항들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려봤는데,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축구토토 승무패 오 회차 최종 픽의 경우는 내일까지 분석을 하-, 해서 최종 픽으로 선택을 해서 화요일 오후 다섯 시 전까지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멤버십분들 전용으로 이미지로만 공유를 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금요일 밤 프리미어리그와 라리가로 이루어져 있는 축구토토 승무패 육 회차 최종픽 영상으로 골때리는 티비 가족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